시인 김춘수의 꽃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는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너는 나에게, 나는 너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눈짓이 되고 싶다라는 시가 있습니다. 이름을 불러주는 행위는 그 존재를 인식하기 위한 행위이며 다른 존재와 구별되는 행위입니다. 다른 존재와 차별화된 나에게 소중한 존재로 인식할 수 있는 것은 이름을 불러줄 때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아기가 태어날 때 가장 먼저 하는 일은 이름을 지어주는 것입니다. 이름을 지어주고 불러줌을 통해서 그 아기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갈 것을 바로 소망하기 때문입니다. 누군가 나의 이름을 불러주는 것만큼 그 사람의 존재를 확인하는 너무나 귀한 사건은 없습니다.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나의 이름을 불러주는 것이야말로 가장 위대하고 가장 아름다운 사건임을 바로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저는 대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바로 신학교에 갔습니다. 군대에서 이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일이 무엇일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가치가 있다 여겨서 신학교에 가게 되었습니다. 신학교에 올라가서 논술시험을 보았는데 그 주제는 소명과 사명이었습니다. 지금도 이 시험이 신학교에 있는지 모르겠지만 가장 중요한 질문이었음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사람들을 부르십니다. 하나님은 그 부르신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맡기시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구속운동을 바로 이루고 계십니다. 천사에게 일을 맡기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이 사람을 통해서 이 일을 맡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사무엘을 소명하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신앙인의 인생은 어떠해야 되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부르신 소명인은 영적으로 어두워진 시대에 빛을 비추게 됩니다. 우리 다 같이 본문 1절에서 9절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안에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엘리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부르지 아니하였느니 다시 누우라 하는지라. 그가 가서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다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 아들아 내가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니라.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닫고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아멘. 이 사무엘이 살아가는 시대는 영적으로 암울한 시대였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보이지 않았던 시대였다라고 이 성경 본문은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희귀했다는 것은 매우 드물다의 의미입니다. 더 이상 찾을 수 없는 그 상태를 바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상은 하나님의 예언자들을 통해서 백성들에게 자신의 뜻을 나타내는 이 전형적인 계시의 방법이었습니다. 이러한 계시는 바로 이스라엘 영적으로 각성되었을 때 활발히 진행되었습니다. 말씀이 희귀하고 이상이 보이지 않았다는 것은 그 영적인 타락이 극에 달하였음을 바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또 엘리의 눈은 점점 어두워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엘리 제사장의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시력이 좋지 않았음을 바로 얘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단지 눈이 어두워졌다는 것은 단지 육적인 눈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닌 이 영적인 눈을 바로 의미하는 것입니다. 엘리 제사장은 하나님을 찾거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도 분별하지 아니한 채 이 제사장이라는 이름만 갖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 결과 이 엘리는 자기 처소에 누워 있었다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기 처소는 하나님과 멀어진 이 거리감을 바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쫓지 아니하고 이 사명을 감당하지 아니한 채 그는 하루하루의 삶을 바로 연명해 나갔던 바로 인물이었습니다. 이러한 시대에서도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했다라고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아직 꺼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중심에 바로 이 사무엘이 있지 않습니까? 엘리의 시대는 영적인 어둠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와의 빛은 이 사무엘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가 있는 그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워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궤가 있는 곳은 바로 지성소입니다. 지성소는 대제사장만이 1년에 한 번 대속죄일만 들어갈 수 있는 이 거룩한 장소였기 때문에 그 안에 들어가 누워있을 수 없었습니다.
이 하나님의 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기에 바로 하나님의 성소에 가까이 있었음을 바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계신 곳에 바로 사무엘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바로 성령 중심의 삶을 그 어릴 때부터 사무엘은 살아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출애굽기 27장 21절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로 회막안 증거궤 앞 휘장 앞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여호와 앞에 그 등불을 보살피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지킬 규례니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론으로부터 시작되는 제사장 가문에게 이 반드시 해야 되는 일이 있는데, 그거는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여호와 앞에 이 불을 끄지 말고 계속하여 켜야 될 것을 바로 명령하였던 것입니다. 아마도 사무엘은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여호와의 전안에 누워 있었음을 바로 설명해주고 있는 것이죠. 여호와의 전안에 누워있는 바로 사무엘을 바로 하나님께서 부르십니다. 자기 처소에 있는 엘리 제사장을 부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자는 바로 어린 사무엘이었음을 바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때 사무엘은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내가 여기 있나이다라고 반응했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셨는데 바로 사무엘은 누구에게 갑니까? 바로 엘리에게 갑니다. 아직 사무엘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못 만났기에 바로 엘리가 부른 줄 알고 바로 엘리에게 갔지만 엘리는 자신이 부르지 않았다고 하고 다시 돌려보냅니다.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고 사무엘은 엘리에게 갔을 때 비로소 엘리는 이 음성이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른 줄 알고 하나님이 다시 너를 부르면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듣겠나이다라고 하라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이러한 엘리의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의 일하심은 멈추지 아니했음을 바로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어린 사무엘을 부르셔서 그 어두워져가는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의 빛을 비추는 그 일을 바로 맡기셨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의 존재 목적은 분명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통해서 그 빛을 비추는 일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사무엘을 부르셨다라는 사실을 얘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사람들을 부르십니다. 왜 부르십니까? 어두워져가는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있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더욱더 영적으로 어두워져 가고 있습니다. 내가 생각한 것이 진리라고, 내가 생각한 대로 살아가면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 번뿐인 인생 즐기면서 살아가야 된다라고 마음껏 먹고 즐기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상들이 점점 많아져서 하나님을 찾지도 아니하고 의지하지도 아니하고 더 이상 그 모든 세상에 행복이 있다라고 세상은 말해주고 있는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시대에 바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의 등불을 아직 꺼지지 아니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자들로 이 시대의 빛을 비추는 바로 자들이 있기 때문에 여호와의 등불을 아직 꺼지지 아니했음을 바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 땅 가운데 빛이 필요합니까? 어두운 가운데 반드시 빛이 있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가로등이 없는 깜깜한 길을 걸어본 적이 있습니까? 어디로 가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 제대로 걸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밤에 운전이 왜 위험합니까? 어두워서 차선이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밤에는 이 라이트를 켜야만 되는 것이죠. 그래야 차선이 보여서 제대로 된 길, 그 모든 운전하는데 안전하게 운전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새벽 기도를 나오기 위해서 새벽에 일어나서 준비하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서 어디에 있는지 어지러진 장난감을 밟고 너무 아팠던 적이 있습니다. 양말이 어디에 있는지 정장이 어디에 있는지 찾기 위해서는 반드시 핸드폰의 손전등을 켜야지만 찾을 수 있고 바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진리의 빛은 항상 세상에 필요한 것입니다. 이 빛이 있어야지만 빛으로 오는 사람이 있기 때문인 것이죠. 이 시대에 우리를 부르셔서 이 빛을 비추는 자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실을 얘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은 참된 빛 대신 그 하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택하셔서 부르셨음을 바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시대에 우리는 눈에 보이는 걸 위해서 살아갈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영광이나 우리의 소망을 쫓기 위해서 바로 살아갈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무엘 하나님 부르셨던 것처럼 이 시대 앞에 하나님의 그 사명을 감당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을 통해서 이 시대의 빛을 비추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실을 얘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라는 그 말씀의 빛을 비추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음성에 반응하고 오늘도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이 시대의 빛을 비추며 살아가는 교황의 모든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부르신 소명에는 자기가 받은 말씀을 그대로 사람에게 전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 10절 18절 말씀 우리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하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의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하셨더라. 사무엘이 아침까지 누웠다가 여호와의 집의 문을 열었으나 그 이상을 엘리에게 알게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엘리가 사무엘을 불러 이르되 내 아들 사무엘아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게 무엇을 말씀하였느냐? 청하노니 내게 숨기지 말라. 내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하나라도 숨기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사무엘이 그것을 그에게 자세히 말하고 조금도 숨기지 아니하니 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이시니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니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이 다시 사무엘을 부르십니다. 사무엘을 그 네 번씩이나 바로 사무엘을 부르고 있는 것이죠. 그만큼 간절하게 이 사무엘을 찾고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사람이 없기에 바로 사무엘을 간절히 찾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 그전에 부르신과는 바로 다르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임하소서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임하심, 즉 사무엘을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또한 사무엘아 사무엘아 두 번 부르십니다. 확실한 부르심을 통해서 그 사무엘의 이름을 또 인격적인 부르셨음을 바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임하셔서 사무엘에게 어떤 말을 주었습니까? 내가 엘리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는 말입니다. 심판의 이유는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며 그 죄악은 자기 아들들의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을 바로 가로채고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사용했습니다. 그것이 죄인 줄 알고 있으면서도 계속적인 죄를 짓고 말았습니다. 엘리의 죄는 하나님보다 그들을 더 귀하게 여겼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죄인 줄 알고 있으면서도 자녀를 책망하지 아니하고 이 방관했던 죄를 바로 짓고 말았습니다. 바로 그들의 결과는 영원한 심판이었습니다. 엘리의 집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끝까지 이 일을 반드시 이루시겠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릴 것이다라고 표현하였는데, 두 귀가 울린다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 앞에 두려움과 충격에 빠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일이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라는 말은 이스라엘 가운데 엘리의 심판을 반드시 나타내겠다는 의미입니다. 엘리의 집에 임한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일어날 사실임을 바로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이 소식을 들은 사무엘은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사무엘이 들은 그 소식은 엄청난 충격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엘리에게 말하기를 두려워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두려운 사무엘에게 오히려 엘리가 내게 숨기지 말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나에게 말해달라. 하나님의 말씀을 숨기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내리신다라고 받은 말씀 그대로를 선포해야 됨을 바로 말하였습니다. 사무엘은 조금도 숨기지 아니하고 있는 그대로 선포했다라는 사실을 얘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성취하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그에게 다 이루도록 하나님은 역사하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설득이 아닌 바로 선포가 아니겠습니까? 있는 그대로를 바로 선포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교회는 반드시 이 선포해야만 되는 것이죠. 죄인의 결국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우리는 이야기를 해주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천국과 지옥이 있으며 반드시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얻는다라는 있는 그대로를 선포해야 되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래서 복음은 원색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복음 앞에 우리는 타협할 수가 없는 것이죠. 진리는 반드시 선포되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교회가 진리를 나타내지 아니하면 그것은 교회가 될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의 귀를 즐겁게 하고 평안하다 평안하다라는 그 모든 소식들은 그 사람을 죽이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누가 진짜 친구이겠습니까? 나의 단점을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친구가 바로 진짜 친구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야만 그 자신의 단점을 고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근사한 세상 이야기를 해주는 곳이 아닙니다. 죄를 지적해주고 그렇게 살아가서는 안 되는 존재임을 자각하게 만들어서 새롭게 해주는 것이 바로 교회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날마다 각성이 일어나야 되는 것이죠. 참된 회개, 즉 돌이키고 돌이켜야 되는 것이 바로 교회의 사명입니다. 말씀을 받고 찔림이 일어나고 다시는 그러한 죄를 짓지 아니하려는 마음가짐을 새롭게 하는 것이 바로 교회의 사명이 아니겠습니까? 의사가 자신에게 있는 병을 알려줘야만 고칠 수가 있습니다. 듣기 싫다고 말을 안 해주면 그 병을 고칠 수가 없는 것이죠. 반드시 수술이라는 그 고통을 있어야지만 병을 치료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날마다 우리 안에 있는 죄악들을 발견해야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알고 여전히 죄에서 나오지 아니하고 여전히 그 죄에 빠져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우리를 죄에서 멀어지게 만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무기력에서, 우리를 절망에서, 우리를 모든 죄악된 자리에서 이 새롭게 하는 것이 복음의 역사가 아니겠습니까? 죄를 깨닫게 해주고 그 죄에서 나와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시대를 이겨나갈 수 있는 그 힘이 바로 이 복음의 능력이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고 나서 하신 말씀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깝느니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악들을 고쳐나갈 것을, 그 죄를 가지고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음을 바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네 오른눈이 너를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내버리라. 네 오른손이 너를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라고, 네 몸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에 지옥에 던져지는 것이 더 유익하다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점점 더 죄악이 우리의 삶에 넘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이 있음을 바로 교회는 선포해야 되는 바로 기간입니다. 교회가 심판을 알리지 아니하면 누가 하나님의 뜻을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싫어한다고 해서 교회가 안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구제만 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절대로 교회로 오지 않습니다. 선물을 많이 준다고 해서 바로 교회로 오지 않는 것이죠. 교회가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고 그 심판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을 알려줄 때 그것이 바로 교회의 매력이 아니겠습니까? 사람을 기쁘게 하는 데는 끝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만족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고 있는 그대로 선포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움직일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요새 아파트 앞에서 전도하는데 바로 신고가 들어와서 경찰이 출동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전도를 멈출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선포되고 증거되어야지만 되는 바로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사람들의 눈치를 두려워해서는 안 되는 존재입니다. 엄중한 심판의 경고를 우리는 선포하고 이 증거해야 되는 바로 사명이 바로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교회는 그래서 세상에 대해서 죄를 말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동성애가 죄라고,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이 우상숭배라는 사실을 알려주어서 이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의 거룩성을 이 교회는 지켜야만 되는 것입니다. 있는 그대로를 가감없이 선포하는 사명이 바로 교회에게 있는 것이죠. 마지막 시대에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선포하고 살아가는 교회의 모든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부르신 소명인은 자신의 전 인생을 가장 가치 있고 존귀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 19절부터 4장 1절 우리 상반절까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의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게 전파되니라. 아멘. 이 사무엘은 자랐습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성장했음을 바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으로 그 사무엘은 그 모든 영이, 그 모든 마음이 자라갔다라는 사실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라는 사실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심으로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 보이셨다라는 사실을 얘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사무엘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증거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것은 사무엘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한 그대로 성취했음을 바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를 바로 선포했기 때문입니다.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는 이스라엘 전 지역을 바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온 이스라엘부터 이 사무엘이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바로 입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참된 선지자, 하나님이 세우신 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라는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는 자임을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 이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든 것을 다 사무엘에게 크게 의존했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고 하나님의 뜻만을 나타내는 바로 하나님의 충실한 바로 사역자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실로에서 다시 사무엘에게 나타났습니다. 실로는 하나님의 성막이 있는 곳이며 당시 사무엘이 머물렀던 곳이었습니다. 사무엘에게 나타나시는 바로 계시의 장소가 바로 실로였습니다. 실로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에게 나타내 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무엘은 그 말을 온 이스라엘에게 전하는 하나님의 선지자로 살아갔습니다. 하나님 얼마나 사무엘을 흡족하게 여겼겠습니까? 왜냐하면 사무엘을 부른 목적대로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사무엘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있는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는 그 하나님의 대리자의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그 일을 충실히 할 때에 사무엘은 모든 사람으로부터 인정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선지자로 세움을 입게 되는 그러한 축복을 경험하게 된 것이죠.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자가 바로 성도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모든 사람들은 이 땅 가운데 사명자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명이 있기 때문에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반응해야 되는 것이죠. 그것이야말로 가장 가치가 있는 일이고 바로 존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되기 때문입니다. 명품백을 샀는데 그것을 사용하지 아니하면 그 의미가 없지 않겠습니까? 핸드폰이 전화가 안 되고 문자가 안 되고 카톡이 안 되면 핸드폰을 바꿔야 되는 것입니다. 저도 핸드폰을 바꾸고 싶은데 아직 더 써야 됩니다. 아직도 잘 되기 때문인 것이죠. 운동화를 신고 운동을 해야지만 그 운동화를 산 목적이 있습니다. 가격을 주고 산 이유는 그것을 사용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 모든 가격을 주고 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소명한 자는 반드시 사명을 가지고 이 시대를 살아가야만 되는 존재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거기로 절대 끝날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에 사용되어야만 되는 것이 바로 우리 이 땅에 보내신 바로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우리의 삶의 이 최고의 가치가 되는 일입니다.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거룩한 산제사로 드릴 때에 그것이 우리의 모든 삶을 존귀하게 사는 바로 유일한 방법이 되기 때문입니다. 다들 바쁘다고 합니다. 다들 하나님께 드릴 시간이 없다고 합니다.
하나님께 드릴 시간이 없다는 것은 우리의 삶의 가치가 없다는 증거가 아니겠습니까? 그 모든 하나님의 존귀하심을 포기해버리는 일이 하나님께 주신 일을 포기해버리는 것입니다. 주가 쓰시겠다 할 때 사용되어지는 것이 바로 최고의 축복이 아니겠습니까? 10의 2조를 드릴 수 있는 특권을 주신 것에 우리는 감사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재물이 있음에 우리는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다음 주에 사랑의 모임이 있는데 사랑의 모임을 준비하기 위해서 청년들이 얼마나 많은 준비를 했겠습니까? 그들의 수고로 말미암아, 그들의 헌신으로 말미암아 제네바 신학대학원 기금을 마련하는 너무나 귀한 일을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성도님들이 많은 티켓을 구매해야만 청년들의 수고가 값지게 되지 않겠습니까? 가장 가치 있는 일은 세상의 성공도 아닙니다. 좋은 차, 좋은 집, 좋은 세상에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성공의 척도가 아니라는 것이지. 오늘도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드러내며 나타내는 것이야말로 가장 가치 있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인생은 한 번뿐입니다. 다시는 오지 않는 인생인 것이죠. 우리의 모든 남은 인생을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멋지게 쓰임받고 싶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가치가 있는 인생이야말로 진짜 축복이요, 진짜 영광이요, 진짜 성공의 삶을 우리는 확신하며 살아갈 존재라는 것입니다. 돈 많이 벌면 뭐 하겠습니까? 소고기 사 먹지 않겠습니까? 소고기 먹으면 뭐 하겠습니까? 돈 많이 벌지 않겠습니까? 세상에는 결국 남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의 가치를 아시는 하나님께, 나를 존귀하게 여기는 하나님께 우리의 물질을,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전부를 드릴 때에 그 가치가, 인생의 그 가치가 존귀한 가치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우리의 최고의 가치가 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한 나라를 위해서 수고하는 사람들도 모든 사람들이 알아줍니다. 국가 유공자라고 해서 그 사람을 높여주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오늘도 수고하고 헌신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외면할 수가 없는 것이죠. 반드시 우리를 높여주는 그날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충성하고 헌신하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 삶의 최고의 가치는 하나님의 일에 쓰임 받는 것입니다. 가장 존귀한 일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것입니다. 끝까지 사명을 감당해서 나를 부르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경향의 모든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헌신을 다짐한 청년의 연합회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를 운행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목적이 있기 때문인 것이죠. 이 세상의 정치를 위해서, 경제를 위해서, 사회의 평화를 구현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속운동을 위해서 역사는 존재하고 있는 것이죠.
사무엘 한 사람을 통해서 어두워가는 그 시대 속에서 빛을 증거하고 빛을 나타내고 빛을 비추는 그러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바로 사무엘을 부르셨다라는 사실을 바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시대에 나를 부르신 것은 하나님의 그 빛을 통해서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하나님 함께하심을 증거하는 그러한 사명이 있기 때문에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사실을 얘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그대로 선포하면 됩니다. 죄의 결국은 멸망이요 심판이라는 사실을, 그 죄에서 돌이키는 방법만이 우리가 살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으니 그곳에서 나오라라고 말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말씀을 듣고 예수님께 피하여 구원 얻는 역사가 일어나고야 말기 때문입니다. 심판과 구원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바로 영원한 진리의 말씀이기 때문인 것이죠. 오늘도 우리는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야말로 가장 가치 있고 위대한 일이 되기 때문인 것이죠. 사무엘이 하나님을 믿고 살아갔던 것처럼, 그 말씀대로 선포했던 것처럼 우리 역시 예수님을 믿고 이 시대의 교회를 세워나가는 사명을 감당할 때에 가장 가치 있는 가장 위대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어느덧 2023년도가 4개월 시간이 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등불이 아직 꺼지지 아니하기에 다시 우리는 힘을 내어서 이 시대의 사명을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묵묵히 충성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경향의 모든 성도님과 우리 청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